안녕하세요. 차니TV의 찬이입니다. 오늘은 배당포트폴리오 관심종목 삼성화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삼성화재 신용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평가기관으로부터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험회사 전문 신용평가기관에서는 최고 등급을 받았고, 그리고 S&P에서도 매우 높은 등급을 3년 연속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음으로는 삼성화재 주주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역시 좋은 기업은 외국인들이 많은 지분을 이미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외국인의 지분은 49.9%에서 52.36%로 더 늘어났습니다. 기관 및 개인 투자자는 13.2%로 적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사주가 상당히 많은데 15.93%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주주 환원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삼성화재 실적 추이를 보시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최근 들어 우상향하고 있으며 특히 올해 들어 매우 높은 폭으로 실적이 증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올해 들어서 실적이 많이 늘어나는 이유는 회계 기준이 변경되면서 착시 효과도 있겠지만 그래도 높은 숫자가 나오니만큼 이에 따라오는 주주환원 정책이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럼 기대되는 숫자 말고 상반기 실제로 어떤 실적을 거두었는지 보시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보험손익은 19.5%로 전년 대비 성장하였고 투자손익은 무려 47.9%가 성장하였습니다. 전체를 보시면 영업이익은 24.7% 성장하였고 당기순이익은 27.3%가 성장하였다고 합니다. 23년 예상 EPS를 22년 EPS에서 상반기 실적 증가분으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뒤에서 이를 기준으로 배당금이 얼마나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화재 배당 정책 및 배당 성향입니다. 지난 5개년도 동안 배당 성향은 45%에서 56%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최소 45% 이상의 배당 성향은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배당 같은 경우 회계연도 말 지급여력 비율이 100% 이상일 때 실시할 수 있는데 작년 기준 285%로 지급여력 비율이 되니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중간 배당을 현재 하고 있지 않은데 정관에는 사업연도 중 1회에 한하여 이사회 결의로 금전으로 이익을 배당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 향후 주주환원 정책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삼성화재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하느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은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지만 배당 투자자라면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배당 수익률일 것입니다. 현재 보통주와 우선주의 배당 수익률은 세전으로 2.28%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삼성화재를 투자하니만큼 투자의 포인트는 배당 수익률이지 않을까 합니다. 2023년 삼성화재 우선주에 투자하면 예상 배당 수익률은 현재 표와 같습니다. EPS가 예상한 수준을 달성한다면 1000만원 투자 시 71만 2,830원에서 89만 830원 정도의 세전 배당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실적 추정치가 제가 계산한 것보다 현재 높게 잡혀 있어서 하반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차트 전략입니다. 삼성화재 우선주를 예전에 15만원 중반에 사서 16만원 후반에 다 털어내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한 상황으로 현재 보유한 주식은 없습니다. 현재 실적 숫자도 너무 좋고 주가도 전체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해당 종목을 빠른 시일 내에 편입할 기회는 당분간 없어 보이지만 다시 16만원 이하로 내려온다고 하면은 관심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아주 튼튼해 보이는 종목도 차트를 보시면 좋은 가격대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오니 항상 현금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으로 삼성화재 우선주는 꼭 종목에 편입해 보시고 기회가 오시면 포트폴리오에 하나 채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배당 포트폴리오 관심 종목 삼성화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한 단계 develop go go go!